여기서 20분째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?
아, 요즘에 고민이 생겼어.
네?
고민이 생겼어.
어떤 고민이요?
골프장 가서 거리를 측정해야 되는데 요즘 술을 많이 <laughs> 마셔가지고 손이 떨려.
네.
이게 찍히지 않아.
저도 지금 이렇게 떨리는 거 보이세요?
전에 우리 구독자님께서 보이스캐디 SL3 아주 좋은 거, 바로 이거를 선물해 주셨는데 너무 좋은데 이게 막 이러니까는 너무 불편한 거야.
네. 네. 어, 어,
근데 그 문제가 해결됐어.
어떻게요?
짜잔!
이게 뭐예요?
<laughs> 이게 이제 보이스캐디 미니 사이즈의 야심작, 세계 최초의 음성인식 거리 측정기 보이스캐디 레이저빛 보이스입니다.
어, 어, 오,
<laughs> 짜자잔! 와, 완전 조그매요. 무슨 장난감 같은데 너무 귀엽다. 완전 컬러풀하고 너무 귀여워. 보세요. 야, 이거 왜 이렇게 조그매?
오, 엄청 작은데요?
이거 손에 싹 가려지죠?
네네.
야, 그럼 이제부터는 이게 안 누르고 딱 해서 거리 측정하면 딱 찍히는 거야?
그렇죠.
와, 그럼 혹시 앞에 예쁜 여자 있으면 예쁜 여자 하면 딱 찍혀? 구독자님들 요거 체험하는 건 제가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리고, 이 시장님 눈 감아봐 빨리.
네. 지금이요?
빨리 눈 감아봐.
네.
하나 둘 셋 하면 눈 떠야 됩니다. 하나 둘 셋!
어? 제 건가요?
맞아, 맞아. 우리 구독자님께서 이 시장님 수고한다고 두 개를 보내준 거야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감사합니다. 진짜로 저희 열심히 골프 치고 열심히 거리 찍어서 꼭 싱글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우리 한국에 계신 영업팀 우리 우명재 팀장님, 그리고 마케팅 한지혜 팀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따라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자, 여기는 클락에 있는 코리아 CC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갑다, 코리아 CC. 까꿍. Long time no see. <laughs> 자, 선물. <laughs> 자, 사랑아빠 손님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오늘은 special 방송입니다. 저희 사랑아빠 풀빌라를 도와주시는 두 분을 모셨습니다. 뭐 방송에 이제 자주 나왔으니까 뭐 모두 건설 대표 이 대표님.
네, 네, 그럼요. 네네.
저희 풀빌라 잘 지어지고 있는 거죠?
아, 네. 아마도. <laughs>
뭐 제 날짜에 완공되는 거 맞습니까?
아, 그럼요. 그럼요.
그거 아시죠? 그 제 날짜에 완공이 안 되면 하루에 1,000만 원씩 붙는 거.
그쵸. 네. 네. 2천만 원 아니었나?
<laughs> 아, 그런가?
<laughs>
그 저번에 명랑골프에서 저희를 완전 밟았지 않습니까?
아, 뭐 하다 보니까
오늘 복사하러 왔습니다.
오늘이요?
예. 아, 너무 잘 치시는 거 인정.
네.
거리가 좀 어마어마하게 잘 나가는데 그 단점이 있어요. 우라. <laughs> 그 미모사는 오비가 없으니까 뭐 그냥 친다고 하지만 이 코리아 CC는 그 오비랑 해저드가 많지 않습니까?
우라가 심해요. 제가 제일 싫어하는 구장이에요.
예, 그래서 일로 모셨습니다. <laughs> 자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?
전에 사랑아빠 채널에는 얼마 전에 나왔고 오늘 클락 이소장 채널은 처음입니다.
네, 그렇죠. 네네.
아우, 잘생기셨습니다.
아, <laughs> 그건 좀.
<laughs> 하시는 일이 뭐예요?
저 치약 칫솔 판매하고 있습니다.
아, 호텔, 풀빌라 <laughs> 용품, 아, 비누까지.
네네네. 비누까지. 네네.
저희 사랑아빠 풀빌라에 좋은 거 주시는 거 맞죠?
그럼요. 지금 사랑아빠는 최상품의 물건이 지금 납품 대기 중에 있습니다.
예. 예, 손님들 되게 민감하십니다.
아유, 그럼요.
예, 저 컴플레인 있으면 안 됩니다.
다 맞춰드려야죠. 아유, 그럼요.
좋은 것들로 싸게 해주세요.
네네네. 네. <laughs> 좋은 거 싸게.
<laughs> 그런 건 없죠? 자, 처음 출연이신데 골프 잘 치세요?
저 꽤 치죠.
그래요?
한 110개 정도.
그거 <laughs> 구라치다 걸리면 <laughs> 진짜로 몇 개?
네. 저 핸디 95개.
아, 그럼 저랑 스크래치네.
에이, 말도 안 돼.
자, 안녕하십니까. 아, 이게 뚱삼씨가 아닌데? 뚱뚱해야 되는데 뚱뚱하지가 않아? 뭐야, 이게 코쭉 말랐어, 이렇게.
다이어트.
다이어트? 이게 뭐야, 이게. 뚱삼이 아니네. <laughs> 저번 주에 이근환 대표님한테 저하고 쭈빠째 1등이 졌어.
아니, 잘 쳐.
오늘,
그 전에 그때 예상 같이 했잖아요.
응.
몰랐어요. 몰랐다가, 이렇게까지 실력이 늘었나? 깜짝 놀랐어, 나 그때. 비거리도 짜증하고.
그렇지.
근데 아마 오늘은 좀 힘들 텐데.
왜?
어? 오비가 많잖아. <laughs> 그러니까.
그래서 내가 일로 데리고 왔지. 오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풀빌라를 도와주는, 공사를 도와주는 두 분 대표님하고 또 우리 사랑아빠 고정 게스트하고 사랑아빠가 한 팀을 먹고 나인홀만 하는 겁니다. Up down으로 저번 명랑골프랑 똑같은 룰로 해서 진 팀이 밥을 사는 겁니다. 뭐 10,000페소가 나오든 2만 페소가 나오든 5만 페소가 나오든 사는 겁니다.
밥만 사?
다 사는 거지. KTV, JTB까지?
콜? <laughs>
<laughs> 메뉴는 이긴 팀이 결정하는 겁니다.
네네.
그리고 그 식당 좀 촬영해서 좀 도와드리고, 어디 식당이 될지 모르겠지만 누가 더 잘 쳐요, 두 분 치면은? 솔직히.
아유, 훨씬 잘 치시죠.
아, 훨씬 잘 쳐? 팀 이름 뭘로 할 거예요, 두 분 팀 이름?
을, 갑을.
아, 잠깐, 우리가 이제 갑팀,
저희는 정정으로. 정정. 저희는 정정입니다.
을팀 할까요, 정팀 할까요?
정정입니다. 저희는 정.
아, 정팀.
갑을병정에서 항상 정정정정 하고 있기 때문에.
자, 그럼 정팀 대 우리는 갑질의 갑팀. 괜찮겠습니까?
왜 나까지 끼어들어? <laughs> 나는 아니야.
근데 에이스가 누구예요? 에이스. 두 분 중에 에이스?
우리 사장님 안정적으로 치시는
네.
아, 그러면 우리 대표님께서, 정 대표님께서 이제 에이스, 그리고 2인자.
네네. 네.
아, 네.
그 저희 팀의 뭐 에이스 당연히 우리 뚱삼 사장님 에이스.
아니, 엊그제 친구 봤잖아. 안 좋아. 에이스 해요, 그냥.
<laughs> 에이스?
에이스 해요. 에이스.
그리고 영원한 2인자.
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에이스.
영원한 2인자 이소장.
에이스.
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
또 나한테 더 푸시올라 그러지. 예, 에이스 해, 그냥.
<laughs> 아, 오늘따라 이렇게 또 부담스럽게 왜 그래. Love you. 오늘 돈을 제가 싹 가져오겠습니다. 머니를. 야, 오늘 진짜 공치기 너무 좋은 날씨입니다. 아주 덥지도 않고 이렇게 구름이 껴있는 게 선선하니 아주 좋습니다. 오늘은 마운틴 코스.
아, 근데 사람이 많다고.
아니야, 저 오비 많은 데로 가야 돼. 저 마운틴 코스로 갈게, 마운틴 코스로. 아, 자, 그거 아십니까? 이 코리아 CC가 3월 초에 비수기 요금을 시작합니다. 제일 먼저, 예, 비수기 요금을 시작하고, 요금이 작년 비수기랑 동일해요. 평일에는 다 해가지고 10만원 좀 안 되고, 뭐 주말에도 뭐 13,000원 비싸니까 10만원 초반으로 이 18호를 아주 재밌게 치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코리아 CC가 가깝지, 그리고 이 코스도 무난하고 관리도 잘하고, 그리고 비수기 땐 요금이 아주 저렴하니까 이 코리아 CC 많이 이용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경기할 곳은 코리아 CC 마운틴 코스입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비가 많아요. 오비가 많아요. <laughs> 여기 오면은 장거리 장타자들 그냥 많이 죽어나갑니다. <laughs> 혹시라도 비거리 많이 나가서 아주 그냥 꼴 보기 싫은 분이 계시면 이 코리아 CC 마운틴 코스로 와서 오비 많이 나게 하면 됩니다. <laughs> 어디 코리아 CC는 자주 오세요?
아, 네, 오긴 오는데 <laughs> 올 때마다 슬퍼서.
네. 아, 별로 좋아하는 구장이 아닙니까? 왜 안 좋아하십니까?
이상하게 저를 싫어하더라고요.
나도 싫어해, 나도.
왜 싫어하세요, 여기를?
내가 싫어하는 게 아니고 여기가 나를 싫어한다고.
아, 그래?
<laughs>
어때요? 좋아하세요, 여기 코리아 CC?
저 뭐 지금 5년 만에, 네, 옛날 여자친구를 만난 듯한 그런 기분으로.
5년 만에? 진짜로? 아, 오랜만에 오시는 거예요?
발언이 좀 위험합니다.
아, 여자친구 많았습니까?
여자친구가 없었죠. <laughs>
놀고 있네. <laughs> 자, 그럼 이제부터 사랑아빠 풀빌라를 도와주는 정팀과 또 항상 저와 함께하는 우리 고정캐스트 뚱삼님과 저와의 갑팀의 아주 미치도록 웃기는 <laughs> 명랑 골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뚜루누!
누르!
뚜루누! 아, 이거 아직 적응이 안 됐어, 아직. <laughs> 자, 그러면 첫 번호는요, 각 팀 에이스 간의 1대1 개인전입니다. 에이스 누구라고 하셨죠?
우리
아니요, 아니요.
자, 우리 에이스 나오시고.
저는
<laughs> 자, 저희 팀의 뭐 부동의 에이스죠. 예, 뚱사장님.
에이스 해요.
예, 이렇게 1대1 매치 시작, 예, 감당합니다.
감당할 수 있겠어?
시작하겠습니다. 자, 파4. 거리가 한 350야드 되려나? <laughs> 자, 양옆으로는 다 오비예요. <laughs> 무시무시합니다.
아유, 이거. 오비지, 오비. 오비야? 아이, 나 참, 첫 홀부터 진짜 멀리건 없네, 진짜. 아, 자, 첫 출연. 자, 카메라가 뒤에 있는데 잘 칠 수 있을지? 아, good shot, good shot.
잘 치네.
아, 뭐, 105개 친다는데, 뭐, 이게 뭐야, 이게. 아, 아무리 뭐, 지금 바쁘다고 해도, 아, 그게 중요해, 이게 중요해.
네, 지금 너무 바쁘잖아, 지금 계속. 네? 이게 더 중요하지.
<laughs> 자, 173야드.
<laughs>
아, 핀이 잘 안 보여, 저 언덕 때문에 지금. 어우, 점프.
약간 짧게 치는 게 나아.
방향은 좋아. 제가 볼 때는 내기 골프에 특화되신 분 같은데 오늘 잘못 걸린 것 같은데 느낌이 잘못 걸렸어. 자, 우리 뚱삼씨 특설티에서 네 번째 샷입니다. 아, 큰일 났네. 오늘 또 돈 무지하게 나가겠네 이거. 아, 한 50야드 나오겠는데 50야드 정도.
배터리 없나?
배터리 없어.
찍어주세요.
가지가지 한다 진짜. 이게 참나 진짜. 아이고 진짜 좋은 거지.
좋아 보이는데?
보이스 캐디인데 47야드, 47야드. 저 보이스 캐디, 보이스 캐디 너무 좋은 것 같아. 보이스 캐디 <laughs> 광고. <laughs> 아, 이 뭐야 이게 왜 그러는겨? 아이고 참, 돈이 많아서 그냥 오늘 다 쓰려고 하시는구나 그냥. <laughs> 자, 세 번째 샷입니다. 지금 뭐 30야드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. 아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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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니 뭐 105개 친다며 뭐야 이게. 카메라 구치도 안 되고 이게 뭐야, 밥맛 떨어지게 이게. 첫 번째 홀은 정팀이 <laughs> 완전히 이겼어. 완전히 이겼어 진짜. 아유, 창피해 죽겠어 진짜. 근데 잘 친다.
잘 치네.
이거 잘못 불었는데?
따박따박 스타일인데?
어?
아니, 구장을 잘못 선택한 거야. 따박따박 스타일이니까.
잘못한 것 같은데.
아, 절대 지금 안 죽어요.
<laughs> 어우, 야, 야.
저렇게 치면.
두 번째 홀 파5 560야드입니다. 자, 두 번째 홀은 각 팀 2인자의 대결입니다.
아.
자, 정팀의 2인자 이 대표님하고 저 2인자 이 소장하고. 근데 2인자가 너무 차이가 많이 난다. 어떡하지?
2인자가 너무 잘생겼는데?
저요? <laughs>
얼마짜리? 아, 결제해야 되겠네.
아니, 나 잘생겼다는 거다.
아니.
자기가 아니라 자기가 잘생긴 줄 알아.
아, 죄송합니다.
가겠습니다. 어우.
세게 치세요, 세게.
예.
예, 300야드.
오, 오른쪽으로.
아, 뷰티풀. 오, 뷰티풀.
이거야, 이거. 우리가 이거야, 이거다.
왜 나랑 먹었어야 된다고. 어? 저기, 사랑아빠.
네.
아이언 치면 안 돼요?
아니야.
<laughs> 아, 오케이. Good shot. 자, 두 번째 샷. 우린 퍼포먼스보다 뭐요?
우린 안전하게 이거도 돈 잃으면 안 돼.
안전. <laughs> 안전. 네, 안전. 퍼포먼스보다 안전.
아, 왜 이러지?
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니, 흥분하지 마. 괜찮아요.
어디로 갔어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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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저 파란색.
어우.
저기다 200 남았는데, 4on만 해도 돼.
아, 카메라가 있으면 이게 또 신경 쓰이네.
원래 카메라 있으면 잘 치잖아. 아, 거기서 뭐 하세요, 거기서? 아, 오비구나, 오비. <laughs> 어우, good shot. 야, good shot 또 좋을 것 같아요. 어우, good shot. 자, 얼마 남았어요?
200.
200.
220.
아, 올릴 생각하면 힘들어가니까, 알죠? 이? Four on 공략.
아, 왜 이러지, 왜 이러지, 왜 이러지, 진짜?
힘들어갔잖아. <laughs> 뭘, 못 올리잖아, 어차피.
아, 잠깐, 너무 웃으시는데?
아니, 못 올리잖아, 어차피.
아, 어떡해, 왜 이래, 왜 이래, 진짜.
어떻게 생각하세요? 처음 치는 거 아니죠?
처음 치는 거야. 웃음을 참고 있습니다, 지금.
아, <laughs>
아, 쪽팔려, 진짜.
잘 들어갔다.
아, 왜 이러냐, 왜 이러냐, 진짜.
잘 들어갔는데, 오케이.
아우, 나 진짜 왜 이러지?
아니야, 아니야, 잠깐만. 이제 스코어를 생각해. 나 자신을 생각하지 말고 상대방 스코어.
근데 이런 게 있어요. 제가 촬영하잖아.
네.
오자마자 막 촬영하고 치면은 몸을 못 풀고 하니까 그거 좀 이해 좀 해주세요.
그치, 정신 없죠.
너무 힘들어요, 지금.
예, 예.
<laughs>
자, 우리 이 대표님 다섯 번째 샷. 아, 좋아. 아, 나이스. 어우, 힘이 넘쳐나, 힘이 넘쳐나. 오늘 컨디션 안 좋은 것 같아요? 어때요? 좋아요? 그럼 못 치는 거네?
원래 그렇습니다.
<laughs> 세지 않나? 세다, 세다. 세네.
잘 굴렀네? 잘 굴러.
아니, 셌다고요.
아, 세게 쳐도 잘 굴렀나?
아니, 셌다고요. <laughs>
어?
우리 이제 5 on이잖아요, 지금.
그치, 못 붙였으니까 이게 더블 될 수도 있겠다, 저는.
그치?
저기는?
5 on 한 거지.
저기도 5 했어? 오비 했는데?
예, 4샷, 5.
아, 큰일 났네?
자, 이 퍼트로 인해서 이번 판의 승부가 갈릴 것 같습니다.
야, 들어가면 큰일 난다. 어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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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예.
야.
이야, 들어가는 줄 알았어. 와.
게리 nice.
아, 예!
또 출사태죠?
잡았어, 잡았어. 이 대표 잡았어.
<laughs>
별거 없는데 코리아 CC 오니까 미모사에서만 잘 치지 뭐 우리 이 대표님 코리아 보시고 오니까 아주 수준 이하네.
나랑 붙여줘. 나랑. <laughs> 오비 대결 한번 해.
한 번 홀 파3 180야드입니다. 자, 이번 홀은 에이스와 2인자의 대결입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정 대표님 제이스하고, 예, 그리고 저는 2인자, 제가 파3.
그러면 그렇지, 쳐야겠네.
제 별명이 파3 전문 아니에요. 전문 파3.
아, 그래요. 네.
왜?
뭐죠? Util 거죠, util.
Util 180야드 내거리.
아, 그치, 내 거리. 좋아. 아, 오, 드로우까지네, 이제? 오케이. 야, 부드러워. 자, 우리 정팀의 1인자. 과연 어프로치 실력은 어떨지. 어? 볼! 아, not bad, not bad. 그렇지, nice. 오, 오, nice 어프로치. 피가.
요거 넣으면 이기는 거죠?
네, 넣으면 이기고 못 넣으면 기다려야 돼요. 세다.
아유.
아이, nice.